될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오킹 애교 발사.
아, 지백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막 교수님은 저 개새끼는 지 수업만 있는 줄 알아 그냥. <laughs> 아이, 교수님 죄송합니다. 교수님 얘기한 거 아니에요. 지 수업만 있는 줄 알아. 과제가 일주일 안에 해올 수 있지, 해올 수 있지. 네 수업만 들으면, 네 수업만 들으면. 난 지금 이십일 학점 십구 학점 듣고 있는데 과제만 그것만 있냐고, 네 것만 있냐고. 야, 대학 교수가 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교육기관에서 지금 사람들, 대학생들, 씨발 초중고대 중고대 대학생 가르치고 있는 교수라는 양반이 왜 다른 수업 있는 줄은 모르세요? 왜요? 왜? 아니, 아니 진짜 어, 나 학교 다닐 때 열 많이 받았어요. 어, 나 덥다. 나 무풍하면 안 되겠다 이거. 어, 잠깐만. 어. 아, 고기 왔다. 잠시만요. <laughs> 오늘 같은 날에는 등갈비를 먹어요. 아, 맛있겠다.
돼지.
등갈비는 매운 등갈비를 시켰어. 아, 사 킬로그램. 아, 사 킬로그램. 일, 이 인분 안 돼요. 삼, 사 인분 주세요. 아, 배부르겠다. 등갈비는 사 킬로그램가 양이 얼마 안 돼요. 아, 뼈 때문이구나. 랄랄랄랄랄랄라. 등갈비송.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목이 안 나아지네. 아, 아.
손가락 넣고 싶.
꺼져 이씨! 꺼져! 나 오병장이야 이 시대려나. 야! 관물대 봐 이씨!
현재 조수 근무 준비 끝났습니다. 김경명장님, 김경명장님.
아!
아, 타깃 차량이 전파하다. 현 시간부로 퍼스트 페이스, 퍼스트 페이스 발사, 제일 부 퍼스트 페이스, 제이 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이십삼 시 부, 제삼 부 발령권자 함대장, 제사 부 카탈리스트 탑승 무기 과부하, 전 장병들 신속하게 이동 바란다.
미치겠네.
이상.
자, 오킹 방송 즐기는 건 좋아요. 어. 아, 지뱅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방송 봐줘서 어찌됐든 간에 너무너무 봐줘서 고맙고, 덕분에 내가 방송을 영위하는 것도 맞아.
맞네 크크크 브롤스타즈 이후부터였네. 크크크 흰구인구.
어. 아, 지뱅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건 너무너무 고마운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고마운데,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오킹 방송은 여러분들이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다 그랬죠? 제가 이거는 방송에서 누차 얘기했죠? 누차 이 새끼들아! 몇 번 얘기해, 씨. 아니, 아차차, 아차차. 이게 아니고요. 우리 애새끼 친구분들, 어, 저기 뭐야, 오킹 방송은 여러분들이 점심, 저녁에 아버지 월급날에 가는 화로구이, 숯불 화로구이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혼자 밥을 처먹으러, 아유, 아차차, 아차차, 죄송해요. 어, 저기 뭐야, 혼자 밥을 먹으러 오는데도 아니고, 여기에는 너 새끼 말고도 다른 친구들도 많아요.
콩 짝대기 좀 더 받자고.
어, 오킹을 프로그램이라고 생각 안 하고 방송하는 프로그램. 내가 방송을 딱 끄면은 씨발 컴퓨터 꺼 끈 하면서 사라지는 애가 아니고, 어, 사라지는 애가 아니고, 아, 방송 끝났다고서 침대 가서 자는 사람인 줄 알면 안 할만. 이천 원이면서 먹는 걸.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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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걸 생방송으로 보내 미쳤다.
음. 예, 다른 방송 가볼게. 나 하나쯤은 나가도 이제 티 안 나니까 하하 라는 생각 집어치워 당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나 당신 없으면 안 돼. 응? 안 돼. 음. 특히나 내가 오킹 방송 오래 보고, 나 이거 방송에서 많이 얘기했지만, 특히나 내 방송 오래 보고 채팅 좀 많이 쳤다는 사람들, 나 당신 없어진 거 다 알아. 조심해. 알겠어? 어, 조심하라 그랬어. <laughs> 내 방송 오래 보, 내, 내 방송 좀 봤던 사람들 없어지면 나 다 안다 그랬다. 어. 트윕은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밀려가지고 이거 어차피 다 못 볼 것 같거든요?
장난감 한 개 일 분 안에 조립하면 만원 쿠쿠루 빙봉.
이따가 보는 걸로 알고. 장난감 일 분 안에 조립하면 만 원이라고?
완성.
여기는 열한 시 거기는 몇 시? 오늘 데이트 좀 하느라 늦었다 유유.
아, 나 이거, 아니, 나 까지 존나 아픈데 이거.
형 솔란트 옷 살 돈 아껴서 했어 코 묻은 돈.
아이, 레딩 형님. 아이, 솔랑트 티 몇, 몇 장 사시?
춤하다가 십 초 이상 비행시 만원.
아니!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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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져있는 상태라. 아, 나 잠깐만. 아. 뭐야? 아. 아씨.
오킹형님 트임 이미지 눈물 사진은 이제 바꿀 때가 되질 않았나요?
에이.
저걸 보니 돈회하는 게 가슴이 아프.
기억이 안 나.
이번 판 느낌 좋다. 형 치만추 할게.
경제학과 일 학년님 감사합니다. 오늘이 어제 같고 어제가 오늘 같지? 어, 진짜야. 나, 언, 나 지금 무슨 시간과 정신 무슨 그 방 들어온 것 같아요. 이십칠 시간 지났는데 왜 그대로인지 아시는 분 손 번쩍. 나 시작할 때 오십오 점이었는데 왜 지금 이러는지 아시는 분 다 손 들고 있네. 나도 알아! 이씨! 음.
형 골드죽 먹는거 보니까 오늘 골드는 죽 썼네 으으으.
음. 실버를 죽 써야겠다.
형 설마 오늘 점수 죽 쓰는 거 아니지?
음, 잘 먹었다. 죽 안 쓸 거여서 죽을 안 먹어야겠다. <laughs> 에! 밥 좀 먹자, 이씨.
오대기 훈련 상황, 오대기 훈련 상황, 오대기들은 즉시 출동할 것.
어? 아이씨.
빨리 빨리 안 나와!
Don't even worry about it.
나 진짜 깨우지 마 이제.